자, 이번에 화성의 리튬 배터리 공장에서 화재가 났죠. 사람이 많이 죽었습니다. 23명이 죽었고, 자, 외노자가 18명, 한국인이 5명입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 안전 기준도 없다. 리튬에 대한 안전 기준도 없어서 이런 화재 참사에 대비할 준비가 없었다라고 돼 있지만, 이것보다도 더 심각한 것은 외노자를 무작정 수입하기만 했지 외노자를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아무런 대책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외노자를 수입해서 기업들에 공급하겠다라는 정부의 입장에 의해서 작년에 엄청난 숫자의 외노자가 들어왔고 올해도 들어오지요. 그 이전에 공식적으로 들어오던 외노자에 비해 어마어마한 숫자의 외노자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화성 공장에 사망한 그 외노자들이 가지고 있던 비자는 F4 비자입니다. F4 비자는 재외동포 비자인 거예요. 대부분이 F4 비자. 그리고 비숙련 비전문 노동 취업 비자 E9이 아닌 F4, 결혼 이민 비자 F6, 그리고 방문 취업 비자 H2 등을 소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요, 이 파견 근로와 고용 허가 두 개의 문제를 갖다가 어겼다는 거예요. 먼저 고용 허가제는 제조업 등 특정 업종에 내국인 인력이 부족한 사업장이 외국인 인력 신청을 하면 고용부가 외국인 근로자를 연결해주는 제도인데, 고용허가제로 들어오는 외국인 근로자는 전부 E9 비숙련 비전문 노동 비자를 받는데, 고용부는 이 비자에 대해서 소속 사업장을 파악해 관리를 해요. 그런데 자, 고용부가 중소기업 구인난을 빙자로 해서 16만 5천 명의 비전문 취업 비자를 발급해서 그 공급 대상을 전국 2,500곳으로 확대하며 이런 외국인 근로자들이 갑자기 늘어났을 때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노력하겠다 했는데, 지금 화재가 발생한 이 아리셀 리튬 배터리 공장은 고용허가제 사업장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부가 관리하는 사업장에 빠져 있다는 거예요. 국내에 체류한 외국인 총 143만 명, 이제 이건 공식 숫자 중에 E9 이 비전문 정부 관리 취업 비자 대상은 26만 9천 명에 불과해요. 고용허가제 대상이 아닌 사업장에서 지금 외국인이 저렇게 많이 죽은 겁니다. 그래서 고용허가제에 E9 비자로 가는 것은 제조업, 조선업, 건설업, 농축산업, 서비스업, 한식 음식점, 호텔, 콘도 등도 된다는데, 그런데 그런 고용허가제의 사각지대에서 E4 비자, 그러니까 F4 비자 등으로 들어온 사람들이 지금 이번에 죽어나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이 사망한 외국인들은 대부분 F4 내지는 H2 비자를 받았다는 거예요. 18명 사망자 중에 대부분, 거기 또 일했던 이 외노자는 불법 체류 외노자는 없다면서 대부분 재외동포 비자고 일부는 방문 취업 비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망한 라오스인은 결혼 이민 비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체류 기간이 지난 사람이 없고 불법 체류자가 없다지만은 이 아리셀이 정부의 외노자 고용이 가능한 고용 허가제 대상인 사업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사업주가 방문 취업 비자를 취득한 이주 노동자를 고용하려면 고용노동부의 특례 고용 가능 확인서를 제출하고 그걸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아리셀은 고용노동부의 특례 고용 가능 확인서를 제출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일부 방문 취업 비자로 들어온 사람이 취업할 수 있는 고용 허가제 사업 대상지도 아니었다는 그 회사가요. 아리셀은 아예 고용한 외국인 근로자에 관련된 신고를 전혀 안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숙련 비전문 노동 취업 비자 F5도 마찬가지고 또 방문 취업 비자 H2도 마찬가지고 다 고용허가제를 고용허가 사업장으로 신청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등록 불법 체류자는 아니지만은 이들이 고용허가를 받지 않고 취업 불법 고용된 사람들이다라는 것은 확고하다는 겁니다. 또 지금 아리셀이라는 불난 회사와 또 그 회사의 이 근로자들, 지금 숨진 사람 대부분을 파견한 메이셀 간에 서로 말이 엇갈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아리셀 측이 이번에 죽은 사람들이 다 유족들에게 이번에 이 불난 아리셀 리튬 전지 회사 박순관 대표라는 사람이 사고 직후 건물 공장 앞에서 유족에게 애도와 사과를 한다면서도 불법 파견은 없었고 외노자에 대한 충분한 안전교육을 했다. 이들에 대한 업무 지시는 파견업체에 했고 그래서 자기들은 인적 상황도 없다라고 말을 했어요. 자, 여기에 대해서 이 파견 근로업체인 메이셀이 뭐라고 했는가 하면 사람만 보냈지 업무 지시를 한 적이 없다. 그러니까 업무 지시에 대해서 서로 엇갈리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불법 파견이 거의 확실한 걸로 지금 나오고 있어요.
자, 18명의 외노자가 죽었는데, 자, 파견한 회사는 몇 명 보내주라 하면 네, 보내겠습니다 하고 인력만 보냈다. 우리는 작업 지시도 한 바도 없고 현장도 못 간다. 인력 공급은 아리셀 측에서 교육하고 작업 지시한다. 인력 투입하기 전날 이메일로 아리셀의 이력서를 넘겼다. 명단도 없다라는 아리셀 주장은 거짓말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사고 당일 50명의 인력을 아리솔에 파견했어요. 자기들은 단순 인력 공급소고 공장에 마음대로 들어가지도 못하고 아는 바가 없다고 하고 있어요. 인력 공급소 메이셀이 연락처를 주지 않아 구조가 늦었다란 말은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메이셀 주장을 종합하면 현장에서 근로자가 불법적으로 파견된 정황이 크다라는 거예요. 23명의 사망자 중 외국인 18명은 아까 말한 대로 재외동포 F4 비자, 방문 취업 H2 비자를 보유한 합법 체류 외국인이에요. 그래서 외국인 노동자 고용에 대해서는 법에 따라 고용특례부에 고용허가 신청서를 내야 되는데 이것도 안 했고, 또 중요한 것은 허가되지 않은 제조 공정에 근로자를 파견할 수 없는 부분이 있어요. 자, 그래서 파견 근로에 관한 법률이 있는 겁니다. 제조업 현장에 이 노동자를 파견하는 데는 그건 이 불법적인 요소가 있어요. 현행 파견 근로자 보호에 관한 법률은 32개 업무만 파견 근로를 허용하고 대부분의 업무는 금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조업과 관련되는 직접 생산 공정 업무는 파견 근로가 금지되는 대표적인 업종이에요. 그래서 파견 근로는 뭐 경비원, 청원경찰, 아파트 경비원, 청소 근로자 이런 사람들을 파견 근로할 수 있지 제조 공정에는 파견 근로가 안 되는 거예요. 자, 이 화재가 난 공장은 군납품 리튬 전지 완제품 검수 포장을 하는 곳이었는데, 자, 제조업의 이것은 직접 생산 공정 업무이고 제조업의 근간이 되는 핵심 업무예요. 그리고 여기에는 제품을 완성하고 검사 및 포장하는 것까지도 포함된 거예요. 그래서 결국 쉽게 말하면 메이셀이라는 파견 근로회사는 아리셀의 직원을 파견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것들을 갖다가 영세 사업장에서 하도급을 줄 수도 있는데 이거 하도급을 했다라는 이야기는 둘 사이에 전혀 없어요. 그래서 서로가 이 파견 근로를 했다. 그리고 그건 부인하지 않고 있고, 또 외국인 노동자에게 파견 업무 지시를 자기들이 하지 않고 메이셀 파견 업체가 했다. 이렇게 말한 것은 지금 이 파견 노동에 대한 법을 어겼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야기하는 거예요. 파견하고 도급은 누가 어떻게 지휘 명령하는가 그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도급은 허용되죠. 하도급. 그래서 하청회사 직원이 원청에서 가서 일을 하는 경우가 대기업도 많잖아요. 파견은 파견업체가 노동자를 고용한 뒤 고용관계를 유지하면서 파견업체의 지휘 명령을 받고, 도급이라는 것은 아예 일을 떼서 하청회사에게 용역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둘 사이에 도급했다라는 말은 없는데, 아리셀이라는 전지를 만드는 제작 공정에 파견 근로자가 갔다라는 것은 이거는 파견근로법 위반입니다. 또 하나, 고용허가제 사업 대상이 아닌데 외노자가 일했다라는 것도 지금 불법입니다. 자, 외노자를 데려와 가지고 무작정 싼 값에 위험 부담을 감수하면서 공급하는 이런 시스템을 정부가요 알면서도 방치했어요. 그러다가 이번에 사고가 나면서 저렇게 많은 외노자가 한국 기업에 불법 파견되고 또 불법 고용됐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외노자 무분별 수입 정책에 대해서 이건 정부가요 크게 반성해야 되는 부분이에요.